그럼 우리 친구들 질문 하나만 더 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도현 친구.
네.
네.
혹시 보니가 좋아요? 하니가 좋아요?
하니가 좋아요.
아,
예!
아, 왜 하니가
하니 1승!
그렇구나.
좋아요?
보니요. 보니. 예뻐서 좋아해요.
오빠가 좋대.
예뻐서 좋다. 아,
예뻐서
아, 예뻐서
예뻐서 좋아요. 아,
좋다고.
좋다고.
고마워요.
네, 그럼 우리 다음 친구는 네, 보니가 좋아요, 하니가 좋아요?
보니요.
오, 왜요?
잘생겼으니까.
잘생겼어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근데 보니 자신도 자기가 잘생긴 걸 알아.
맞아, 알아요, 알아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보니 알죠, 에이.
아, 더 열심히 노력해볼게요.
보니 알지. 잘생겼지.
네, 이렇게 해서 우리 잘나보니 팀 친구들 오늘 만나서 너무너무 반가웠어요. 네, 다음번에 보니가 꼭 더 잘해줄게요. 안녕.
네.
혹시 보니가 좋아요? 하니가 좋아요?
보니요.
오, 왜요?
보니 잘생겼어요.
잘생겼어요.
뭐라고?
잘생겼어요.
잘생겼어!
네.
왜 지금만 목소리가 제일 클까, 우리 친구들?
아까까지 목소리 이렇게 안 컸잖아요.
그러게.
언니가 했어요.
아, 언니가 했어요?
아, 그렇군.
네.
아, <laughs>
고마워요, 내 친구. 앞으로 보니 더 잘생겨질 거니까 놀라지 말고 보니가 많이 많이 사랑해요.
그래, 놀라지 마.
어디까지 잘생겨지는데요?
더 잘생겨진대, 놀라지 마.
소윤이도 물어보자.
네, 그래. 그럼 우리 소유 친구는 보니가 좋아요, 하니가 좋아요?
하니요.
아우, 다행이다.
오, 왜요?
동생이 하니를 좋아해요.
아,
아,
아, 그러니까 너는 누구를 좋아하는데, 너는?
그렇구나.
둘 다요.
아이고, 하니가 좋다고 해주지.
그러니까 오늘 승현 친구는 언니가 보니를 좋아하는 거고 소현 친구는 동생이 하니를 좋아하는 거예요?
아니요.
네.
<laughs> 아니어라, 대답이 달라, 우리 친구.
그래, 우리 친구들 뭐가 됐든 네, 1대1이니까요. 괜찮아요. <laughs>
네, 그래요, 오늘.
아리아리랑 스리스리.
네, 우리 친구들 오늘 보니랑 하니랑 이렇게 만나서 너무너무 반가웠고요.
슬픈 노래인 수고.
네, 앞으로 더 잘생기고 예뻐질 보니 하니를 기대해주세요. 네, 만나서 반가웠어요. 안녕.
잘생겨지고 있음. 잘생겨지고 있음.
너 때문에 흙이 다 깨져버렸으니 책임지어라.
시작.
좌우 아우디 아우디 아우디.
잘생겨지고 있는 중. 잘생겨지고 있는 중.